초막절이 시작되기 전부터 예루살렘의 권력자들은 예수님을 체포할 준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어지간한 유대인들 역시 다 알고 있었기에 예루살렘 도시에는 긴장 상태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초막절이 되었지만 예수가 보이지 않아 조용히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 명절 중간 무렵부터 예수님의 가르침이 시작되었습니다. 그것도 성전 한가운데서 말입니다. 체포는 일도 아닙니다. 왜요? 그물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예수님을 체포하지 않는 겁니다. 준비할 때는 언제고 나 여기 있다 하는데도 안 잡고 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수군거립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 속이 말하되 이는 저희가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저희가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그리스도로 아는가. 사람들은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정작 예수님 본인은 정확히 알고 계셨습니다. 육 절에서 주님께서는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밝히셨고 팔 절에서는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다고 밝히셨습니다. 여기서 주님의 때는 죽으실 때입니다. 당신이 십자가의 제물이 되실 시간은 사람의 주도에 있지 않다라는 의미를 밝히셨습니다. 유대 당국자들이 완벽하게 예수님을 잡아 죽일 계획을 세우고 있었지만 그 일의 성취 여부는 하나님의 뜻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섭리의 손길이 지금 예수님을 두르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일은 한 번이 아니었습니다. 오늘의 본문 뒷장인 요한복음 팔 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끌고 와서 처결을 요구합니다. 율법을 대하는 예수님의 대답에 따라서 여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즉결 처결로 죽이려고 하는 무서운 흉계였습니다. 그들 손에는 벌써 돌멩이가 들려 있습니다. 여차하면 예수님은 피범벅이가 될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이때 주님께서는 한가로이 땅에 글씨를 쓰시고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하시자 모두가 알 수 없는 힘에 압도당하여 돌을 버리고 자리를 떠나가 버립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구 장에 의하면 가버나움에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절벽에서 밀쳐 죽이고자 했지만 결정적인 순간 중단되었습니다. 절벽까지 끌고 갔지만 그들은 거기서 더 이상 꼼짝하지 못했고 예수님께서는 그들 사이를 유유히 걸어서 나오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을 죽이고자 완벽하게 준비는 했지만 알 수 없는 힘이 작용하는 겁니다. 이 같은 상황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당신의 역사를 이끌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은 악이 범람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들의 계획대로 다 이루어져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람의 뜻대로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그 마음에 원하는 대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에서 바울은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는 자라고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단기간에는 인간의 뜻이 이기는 것 같지만, 그래서 사람들은 악한 자기의 꾀를 계속해서 진행하려고 하지만 결국 나중에 보면 역사를 쫙 펼쳐놓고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 공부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역사 공부를 안 하면 자신의 현실을 바르게 판단하지 못합니다.
어느 선까지는 인간의 악한 계획을 허용하시지만 일정 위험 수위에 이르면 반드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인간의 계획들을, 사회적인 계획들을, 국가적인 계획들을, 가정의 계획들을 뒤엎어버립니다. 그리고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 사실에 눈을 뜬 사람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 순종과 복종을 바칠 수 있고 어떤 상황과 또 어떤 안 좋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끝까지 신실한 삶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무한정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인간의 악한 뜻대로 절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아멘 안 해도 절대 되지 않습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의 죄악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선을 넘거나 또한 당신의 정하신 때가 되면 즉각적으로 개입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내 삶에 전혀 다른 힘이 개입되어 나의 길에 변수가 생길 때는 내 삶을 근본적으로 신앙적으로 다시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일이 분명히 잘 되어야 되는데 일이 틀어져 버렸어요. 그러면 불평하거나 원망하기 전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치명적인 실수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한다고 하면서 결국 자기에게 붙잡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완벽한 계획인데 갑작스런 변수가 내 인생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렇다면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실 주님의 개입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생각해내는 것, 그것이 믿음이고 지혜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대해 수군거리는 사람들은 거기까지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당국자들이 이 사람을 진짜 그리스도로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그들은 하나님의 거대한 힘이 예수님을 완벽하게 잡을 준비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잡지 못하게 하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도리어 예루살렘 당국자들이 자기들처럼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있다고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는 절대로 그리스도가 아닌 이유를 밝히는데 갑작스러운 출현이 아니라는 거였습니다. 이유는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가 주께서 홀연히 성전에 임하실 것이라고 증거한 말씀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생각하는 그리스도는 하늘을 가르고 갑작스럽게 성전으로 내려오는 그리스도이거나 최소한 그것이 아니라면 출생도 고향도 알지 못하는 땅에서 솟아오르는 것처럼 등장하는 인물로서 그리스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출현은 홀연 돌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 중에는 예수님의 부모를 아는 자들이 있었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라는 것을 아는 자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은 분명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우리가 잘 알기 때문이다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정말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것일까요? 사람들이 그럽니다. 아, 송탄장로교회 권혁철 목사님 나 알아요. 그런데 저는 그 사람 몰라요. 앎에 있어서 가장 무서운 것은 잘못 알고 속단하는 것입니다. 잘못 알았는데 결론까지 내가 내버린 거예요. 빠르게. 결론은요, 뒤에서 내는 거예요. 앞에서 내는 게 아니에요. 인생을 살고 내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이 교회 뭐 있어 없어 이걸 얘기하려면 최소한 십 년 정도 신앙생활을 해보고 나서 얘기를 하세요.
한 일, 이 년 다니고 교회 와가지고 권 목사 설교 한두 번 듣고 어, 목사님 설교 들려요. 와, 우리 목사님 대단해. 대단하게 뭘 대단해. 그렇게 속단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은. 사람은 오랜 시간 속에서 그 사람의 신실함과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이 인생에 유혹을 받을 때 인생의 시련 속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걸 보고 사람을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너무 가벼워요. 이게 뭐 별거 있어요? 저 사람이 뭐, 뭐 할 줄 아는 게 있겠어? 그래서 사람들이 배우지를 못하고 발전을 못하는 거예요. 음악사에 모차르트가 미친 영향은 실로 대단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음악을 별로 별로 안 즐기니까 모차르트나 베토벤이나 막 다 거기서 거기라고 하겠지만 여하튼 모차르트는 어마어마한 사람입니다. 모차르트가 죽은 지 이백팔십 년이 되었지만 그의 나라 오스트리아는 지금도 그 사람으로 인해 먹고 산다는 말을 합니다. 오스트리아의 경제 규모 사십 퍼센트 이상이 현재도 모차르트의 음악과 관계되어 유지되어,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모차르트가 살아있을 때 유럽을 여행하던 도중에 모차르트 연구회라는 모임이 있어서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의 연구 대상인 모차르트가 찾아왔지만 직접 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당시에는 사진이 없어요. 그냥 모차르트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모차르트 연구회에서 모차르트를 잘 안다는 사람들이 지금 연구회에 앉아 있는데 거기에 모차르트가 왔으면 알아봐야 되는데 아무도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차르트가 조용히 청중석의 자리에 가서 앉았습니다. 그리고는 진행되는 것을 보니까 모차르트의 곡을 연주자들이 연주를 하고는 한 사람이 앞으로 나와서 열심히 해설을 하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순 엉터리인 거예요. 그래서 모차르트가 일어나서 한마디를 했습니다. 내가 알기로 선생님, 그 곡은 모차르트가 연애를 했거나 시련을 당해서 작곡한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을 하자 해설자는 모차르트라면 내가 잘 아는데 당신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고 면박을 주는 거예요. 이후에도 계속해서 엉터리 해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몇 마디를 더 했지만 해설자가 너무 완고하게 자신이 잘한다고 버티자 모차르트가 참다 참다가 내가 모차르트입니다. 내가 아니라고 하는데 뭔 말이 그리 많습니까? 어찌 되었을까요? 미친 사람으로 몰려서 연구회에서 쫓겨나고 말았답니다. 진짜 모차르트가 모차르트 연구회에서 쫓겨났다라는 일화인 거예요. 이것이 잘못 알고 속단하는 인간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모차르트 연구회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진짜 배기를 쫓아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나에게 복이 되고 나에게 생명이 될 사람들을 잃어버리고 내 인생을 해롭게 한 사람들을 내 주변에 포진시킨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사람에 의해서 사람이 날카롭게 만들어지기도 하고 사람에 의해서 사람이 무뎌지기도 해요. 결국 사람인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몇 가지 때문에 정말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들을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자신들을 또 한번 살펴보세요. 이 교회에서 학생들, 청년들이 그냥 지나가는 사람으로 끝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반면에 이 교회에서 보배를 얻고 내 인생의 진리를 얻어가고 인생의 동반자들을 만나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다 속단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의 부모를 알고 있고 예수님의 고향을 알고 있다는 것 때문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속단을 해버렸어요. 아니라고. 그리고는 더 이상 정확하게 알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압니까? 그들이 처녀의 몸에서 잉태한 예수님을 보았습니까? 천사장 가브리엘이 마리아와 요셉에게 나타난 것을 압니까? 동방 박사들이 경배하러 온 것을 압니까? 그들이 광야에서 금식하시고 마귀의 시험을 이긴 것을 압니까? 그들이 아는 것은 그냥 갈릴리 사람 요셉의 아들이라는 것, 피상적인 것밖에는 없는 거예요. 제가 우리 고향에 가면, 전도사 때 고향에 가면, 어, 제가 이제 거듭나고 막 신학을 시작했을 때니까요. 고향에 가면 어 저기 사당불 생선장수 아줌마 아들, 저를 계속 그런 식으로만 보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누구도 저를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왜? 시간이 오래 걸리 지나니까 저는 이제 목사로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제 고향에 저랑 관계된 사람들은 제 설교를 다 봐요. 지난주에도 제 설교를 보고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아, 이 사람도 보고 있네, 이 사람도 보고 있네. 이제 겁나가지고 설교를 잘 못하겠어. 사람들을 아는 것을 피상적으로 아는 것. 그래서 더 이상 나가지를 않아요. 그분은 분명 육신적으로 갈릴리에 오신 사람의 아들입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런데 겨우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이라는 것과 나사렛과 가버나움에서 자라났다는 사실로 예수님을 더 이상 알려고 하지 않고 예수님을 뭉개버렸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속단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더 잘 알아야, 잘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들이 제일 먼저 예수님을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속단을 했습니다. 이런 현상을 dissimilation이라고 합니다. 한번 영어 띄워줘 볼까요? 즉, 가까운 사람과는 사이가 멀고 멀리 있는 사람과는 가까운 것을 dissimilation이라고 합니다. 사람 관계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과 원수가 되고 멀리 있는 사람은 좋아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멀리 있는 사람들하고 친한 사람들은요, 꼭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하고 안 친해요. 인생, 인생의 진정한 관계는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하고 정말 밀, 밀, 밀접하고 행복해야 멀리 있는 사람들도 진정한 인생 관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과는 함께 못하고 가장 멀리 있는 사람과 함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괴로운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꺼주시고요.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고 물어보면 부모라고 하는 사람들이 소수예요. 나를 낳아주고 길러주며 독립할 때까지 전부를 희생하고 있는 부모는 미워하고 증오하고 무시하는 멍청한 자식들이 너무 많아요. 대신에 연예인들이나 스포츠 스타는 열정적으로 좋아하고 사랑해요. 나에게 아무런 사랑을 주지 않는데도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 이게 정신 나간 거지 이게 제대로 된 정신입니까? 정말 존경해야 할 사람은 존경하지 못하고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오히려 마음을 다 줘요.
잘못되지 않겠어요, 나중에? 그래서 소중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살면서 그 귀중함을 모르다가 잃어버린 후에야 통곡하는 것이 인간이에요. 부모님은 나의 영원한 편이에요. 조건 없고 대가 없어도 부모는 나를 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요. 인정되실 거예요. 그러므로 부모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것은 당연한 일인 거예요. 성경은 적극적으로 권면해요. 잠언은 부모님의 말씀과 부모님의 교훈 안에 있는 것이 행복한 삶의 첩경이라고 강조를 해요. 그런데 꼭 못 사는 것들은 그 부모를 제일 싫어해요. 여러분의 표정이 꼭 들킨 표정이에요. 너무 들키지는 마시고. 오십 대 중반이 된 지금 저는 여러 단체와 모임과 개인적인 관계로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인생의 오십 대가 가장 인생의 절정기 같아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 같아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고 제일 존경하는 사람들은 바로 여러분들이에요. 그리고 우리 장로님들과 권사님들을 제가 제일 존경하고 제일 좋아해요. 아멘들을 않는 거 보니까 꼭 공치사로 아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거짓말 하는 것 같죠, 여러분? 제 삶의 우선순위를 여러분이 보시면 여러분이 알 거예요. 제 동기 목사님들 중에는 한국교회의 굵직한 직함을 가진 분들이 여러 명 있어요. 어떻게 그 굵직한 직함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지난 이십 년 동안 교회 안에 집중하기보다 외부적 활동에 주력한 결과 외부 사람들과 돈독한 관계를 가진 결과인 거예요. 그러나 저는 무명해요. 오직 여러분과 함께하는 일에 집중했어요. 저는 저의 무명한 삶이 후회스럽지 않습니다. 도리어 매우 만족하고 제가 다시 인생을 산다 할지라도 지금처럼 살 겁니다. 현재 저를 비교적 잘 아는 목사님들은요, 저를 제일 부러워해요. 이십 년의 세월 동안 장로님들과 단 한 번의 트러블도 없이 평안 중에 목회하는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많은 사역을 끊임없이 만들어내면 교회에 문제가 생겨요. 그런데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역을 끊임없이 만들어내면서 타 교회보다 왕성하게 섬기는 사역을 더 많이 해요. 그런데도 우리 교회가 어려움 없이 그 일들을 이십여 년 동안 진행하고 있어요. 왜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이것은 제가 여러분에게 집중하는 것처럼 여러분 역시 저와 저의 리더십에 집중해 주신 결과인 거예요. 그 결과 우리는 서로를 속단하지 않아요. 제가 좀 실수를 해도 우리 장로님들이 우리 목사님 그럴 뿐 아니야, 여러분들이 조금 제 마음에 안 들어도 절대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얄팍한 사람 아니야 라고 하는 진실한 지식을 제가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 역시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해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세월 동안 서로를 충분히 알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알아요. 서로의 성실함을 알아요. 서로의 충성스러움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행복하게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이제는 우리 교회 안수 집사님들과 서리 집사님들 중에도 존경할 분들이 제 안에 생기는 것이 저는 감사하고 신바람 나는 일이에요. 가까이 있는 분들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붙여주신 선물로 생각하고 집중할 때 거기서 행복이 시작됩니다. 오해가 생기면 절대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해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행복이 시작됩니다. 마음을 열고 진심으로 존경하고 진심으로 사랑하고자 할 때 관계는 깊어지고 더욱 삶은 농밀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 안에서의 바른 교제, 바른 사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도 교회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하고 목사하고 친해집니까? 안 친해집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더욱더 행복해집니까? 안 행복해집니다. 그런데 함께 밥 먹고 함께 합력하고 이렇게 마음과 마음을 여는 분들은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더 행복해지고 더 풍성한 삶을 살게 되어지는 거예요. 바로 알아가야 돼요. 바르게 사귀어야 돼요. 멀리서 불가원 불가근 성도들하고 너무 가까우면 안 돼. 세상 친구하고 가까워야지. 아, 목사하고 가까이 얘기하면 너무 멀어. 그러면 맨날 거기에 멈춰 있어요. 바르게 알고 바르게 사귐을 가질 때 그때부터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인간관계에서 dissimilation이 가장 많은 지점이 부부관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빨가벗고 만나는 관계가 부부입니다. 모를 것이 하나도 없는 것 같은 관계가 부부관계예요. 그런데 바로 이 부부관계에서 고통하는 분들이 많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가장 가까운데 서로를 모르는 거예요. 왜요? 안다라는 속단 때문에 눈이 가려 배우자를 모르며 또한 진실로 상대방을 알고자 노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모르는 상태로 살다가 서로를 포기한 채 평생 적과의 동거로 이어지기에 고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사람은 자기가 자기를 몰라요. 도대체 내가 왜 이러는지를 내가 몰라요. 그런데 자기를 아는 일이 이렇게 어려운데 자기를 안다고 생각해요. 소크라테스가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았습니까? 너 자신을 알라. 이것이 가장 위대한 지식이라고. 그런데 내 자신도 모르는데 어떻게 배우자를 쉽게 합니까? 빨가벗었다고 합니까? 배우자와 불통한 분들에게 제가 권면을 하면 이래요. 목사님이 그 사람을 몰라서 그런데. 그럼 자기는 알아? 사실은 몰라요. 그런데 안다고 착각하니까 이해가 안 되고 서로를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농밀하게 알려고 하셔야 돼요. 상대방을 배우고 알고자 마음과 정성과 시간을 다 쏟으셔야 돼요. 배우자를 알지 못하고는 사랑할 수도 없어요. 알아야 진실로 사랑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알면 소통이 되고요. 소통이 되면 형통하게 되어져요. 사랑이 먼저이지 진실한 앎이 먼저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에요. 사랑이 먼저가 아니에요. 알아야 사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알지 못하고 내 아내는 초식을 좋아하는데 육식고기만 잔뜩 갖다 사다 주면서 사랑해 사랑해 돌아버리고 미쳐버리는 거죠. 알지 않으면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강림하시는 것이 홀연히 오시는 것일까요? 그리스도의 출현에 대한 약속은 말라기에만 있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에 종합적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아담에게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것을 말씀하셨고 아브라함에게는 네 씨로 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미가에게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말씀하셨고 이사야에게는 처녀의 몸으로 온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하늘을 가르고 오는 것이 아니라 자연적인 인간의 출생으로 평범하게 임한다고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홀연히는 무엇일까요? 돌연하게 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것 자체가 엄청난 사건이라는 의미에서 홀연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 간접적으로 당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가르치기 위해 처녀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강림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엄청난 사건이라는 의미에서 홀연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의 직접적인 통치에 즉각적인 복종과 순종이 요구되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속단한 신비한 방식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단정했고 지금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해도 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이상한 개입에 대해서도 전혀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그 결과 자신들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돌연히 오신 그리스도를 죽이고자 하는 일은 더욱 현실화될 수 있었습니다. 참된 신앙은 예수님께서 영으로 홀연히 내 안에 찾아오셨음을 인정하는 겁니다. 중요한 문구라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참된 신앙은 예수님께서 홀연히 내 안에 찾아오셨음을 인정하는 겁니다. 나는 내 자신의 고향을 알고 있고 내 육신의 부모님을 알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다시 태어난 사람이기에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것은 돌연한 사건입니다. 나는 나의 육신적 출생 이상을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영이 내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내 자신을 주님께 맡깁니다. 좋은 말씀 들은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더욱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의 성령으로 내 안에서 나의 악한 기질들을 꺾으시고 나를 완전히 변화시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기도합니다. 내 자신을 주님께 드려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자 합니다. 더 복종하고 더 주님께 엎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참된 신앙은 내가 오늘 예배의 자리에 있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돌연적인 개입과 역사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겁니다. 눈으로 본 게 없습니다. 돌연적인 사건들을 눈으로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믿고 이 자리에 있다라는 것은 이미 내 안에 하나님이 찾아오셨고 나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이끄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감각하고 인정하고 복종하는 겁니다. 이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영광을 보게 되어 있고 반드시 하나님의 만져주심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들어와 있지만 신앙의 출처를 나에게서 비롯되었고 내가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전혀 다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하지만 자기 기분대로 믿습니다. 모든 결정권이 자기에게 있습니다. 나는 여전히 옛사람일 뿐입니다. 설교를 들어도 자기식으로 이해합니다. 항상 속단합니다. 바르게 이해한 것도 아니고 자기식으로 끝입니다. 말씀을 듣고 주님이 성령으로 자기 안에 찾아와서 자기를 완전히 변화시키도록 간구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오늘 이해했다고 고개 끄덕거리고 가버리고 맙니다. 나의 모든 악한 기질들을 꺾으시고 당신의 뜻을 더 적극적으로 나타내시도록 기도하지 않습니다. 나를 하나님께 복종시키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믿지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사는 겁니다. 그리고는 자기는 다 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송탄장로교회 다녀봤는데, 나 목사님 설교 많이 들어봤는데 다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그릇된 지성주의가 신앙을 늘 제자리에 머물러 있게 하고 삶은 비루하고 비극적이게 끌고 갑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의 영혼을 구원한 구주이심을 믿으시지요? 주님이 내 인생에 홀연히 찾아오셔서 지금 여기에 계심을 인정하시지요? 참으로 큰 복 받은 겁니다. 그 믿음대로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이 교회에 나온 세월만큼 믿음에 대해 얼마나 깊어지고 부유해지셨습니까? 조금 알고 있는 주님에 대한 지식과 교회에 대한 얄팍한 지식에 멈추지 마십시오. 더 많이 배우고 더 바르게 배워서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복종하십시오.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진심으로 알아가고 진심으로 존경하고 진심으로 사랑하고자 하십시오. 돌아가신 옥하는 목사님을, 조용기 목사님을 사랑한다고 하지 말고 앞에 있는 목사를 사랑하세요. 할렐루야. 절대 목사를 적으로 돌리지 마세요. 때로는 여러분의 부모님보다 제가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되기를 위해 기도하고 여러분의 실패에 내 실패보다 더 아파하는 것이 목사입니다. 여러분이 목사가 안 돼봤기 때문에 몰라요. 여러분을 얼마나 안타까워하고 사랑하는지 여러분이 이 다음에 자식을 목사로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알게 돼요. 그런데 나를 위해 가장 사랑을 주는 그 목사를 적으로 돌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는 없으니까 염려 마시고 조금 알고 있는 주님에 대한 지식과 교회에 대한 얄팍한 지식에 멈추는 것, 그래서 더 이상 속단한 채 그대로 유지하고 가는 것, 그래서 주변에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없대요. 내가 존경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없으면 나도 존경을 못 받고 나도 사랑을 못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내가 존경을 받을 수 있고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정말 내가 사랑을 받는 거예요. 꼭 죄송합니다. 바보 천치같이 나 사랑해주세요, 나 사랑해주세요 하면서 이 교회는 사랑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이 나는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정작 그 사람은 누구도 사랑하지 않아. 빨대만 꽂고 살아요. 한번 살펴보세요. 속단이라고 하는 지식이 우리를 참으로 비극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진심으로 알아가고 진심으로 존경하고 진심으로 사랑하고자 하도록 하십시다. 그리하여 내게 홀연히 찾아와 주신 주님을 귀하게 높여드리고 나를 진리의 세계로 이끌어주는 교회를 사랑하며 남은 인생 믿음의 부요함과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